엠넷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손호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응사의 히어로 해태 손호준, 그가 약국에 떴다. 손호준의 좌충우돌 약국 체험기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이른 아침부터 약국을 찾은 익숙한 뒷모습의 주인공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손호준 씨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지금?
예. 네, 저 오늘 일일 약사 체험하는 걸로 알고 제가 왔습니다.
호준 씨 같은 훈남 약사가 있다면 전 매일매일 아플 것 같아요. 그런데 손호준 씨 약국이랑 안 친하지 않아요?
약국에 대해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지 않으세요? 약국에서?
아, 그 혹시 그, <laughs> 그, 그, X, 그거.
네.
예, 하고 다 해서 사천 원 거실러 드리면 되겠네.
이 장면 모두 기억하시죠?
예.
그때 민망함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
아, 재밌는, 재밌는 장면이었잖아요. 예, 남자분들이 많이 공감하시고, 예.
광고계에서도 맹활약 중인 손호준 씨, 최근에는 탈모 전도사로 변신하기도 했는데요.
성균이 형이 삼천포가 왜 그걸 네가 찍냐며 <laughs> 나한테 넘겨야지 왜 너가 찍었냐며. 탈모약이 그래서 그 머리숱이 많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찍은 거지 않을까요? 형님이 찍으면 신뢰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요? <laughs>
김성균 씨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형님, 제가 이거 모델 하는 동안에는 꼬박꼬박 형님 제가 약 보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형. 금방 좋아집니다, 형. <laughs>
흰 가운을 멋지게 두르는 호준 씨, 의학 드라마 러브콜 쏟아지겠는데요.
멋있죠? 근데 벗어야 된대요. <laughs>
왜요?
약사가 아니면은 이 가운을 입을 수가 없답니다.
본인은 어떠세요, 이 부분이니까?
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벗어야죠. 아니, 내가 사실 그 응사 찍으면서 정우 형이랑 바로가 되게 부러웠거든요. 이렇게 가운, 흰색 가운 입고 나오잖아요.
손호준 씨도 오늘 소원 성취하는 건가요?
되게 부러웠었는데 나도 이렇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지금 지적이지 않나요, 저?
어머, 해태 어딨냐. 멋있어요, 호준 씨. 장난도 잠시 능숙한 솜씨로 다시 업무에 열중하는데요.
아르바이트 많이 해봤는데 약국에서 아르바이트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훈남 알바생 손호준의 마지막 업무는 팬들을 위한 즉석 사인회였는데요.
잘생겼죠. <laughs>
뭐 딱히 제가 준비한 이벤트는 없는데 뭐 이렇게 뭐 저한테 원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뭐 다 들어드리지 않을까요? <laughs>
와이드가 지켜봅니다. 이 순간만을 기다린 팬들은 순식간에 손호준 씨 앞으로 돌진합니다.
셀카.
저마다 소원 한 가지씩 얘기하는데요. 셀카 인증부터.
악수와 포옹까지 팬들이 원한다면 무엇이든 몸을 사리지 않는 손호준 씨네요.
감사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아, 진짜요?
네. 머리가 처방받으러 왔어요. 막 호해주시면 여기 머리털이 날 것 같아요.
어, 부럽다. 나도 호해줘요. 호.
야, 꼬박꼬박 잘 먹어. 그래야 머리가 잘 남게. 응? 빼먹지 말고. 올 한 해 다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그리고 원하시는 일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손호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력 넘치는 남자 손호준 만나서 반가웠어요. 앞으로도 호준 씨의 색다른 변신 기대할게요.